그러하여서 같은 족 원소, 아, 그 족이 일 족, 이 족, 뭐 십삼 족, 십오 족, 아, 가, 무슨 무슨 족이 나오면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아, 화학적 성질이 비슷한 애들끼리 세로 줄로 영, 세로 줄로 해놨구나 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이제 같은 세로 줄이니까 그 너희들은 이제 밑에다 써주셔야 돼. 난 위에다 쓸 테니까 여기는 여기다 써주도록 해. 여기서 이제 가로줄은 가로줄. 여기서 같은 가로줄. 같은 가로줄이라는 말의 뜻은 가, 껍질 수가 어떠하다? 껍질 수가 그치, 껍질 수가 동일합니다 라는 말을 뜯고 있, 담고 있어요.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예를 들어서 만약에 이 주기, 이 주기 같은 가로줄, 같은 껍질수 동일 또 나왔으니까 같은 주기의 원소라고 해서 이 주기 원소야. 그러면 어, 이 주기 원소야? 같은 가로줄의 이 두 번째 주기에 있어? 아, 그 말의 뜻은 껍질수가, 껍질수가 몇 개이다? 껍질의 개수가 두 개이구나 라고 봐주시면 되어지는 거예요. 그로 인해서 이 주기율표상에서는 이제 주기율표상에서는 찾아야 되는 게 가로줄, 세로줄이라고 쓸게. 가로줄. 그 다음에 세로줄. 가로줄을 같은 말로는 주기라는 말을 쓰고 세로줄은 족이라는 말을 쓰고 여기서 주는 메시지는 껍질의 의미를, 껍질의 의미를 가지고 있는 거고 족은 원자가 전자를 가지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일단 얘는 무조건 이해가 되던 안 되던 일단 외우세요. 그리고 여기 있는 부분과 여기 있는 부분을 자꾸 다독하거나 영상을 자꾸 자꾸 봐서 그게 단어라든지 어색하지 않게 익숙해지면 얘가 다음에 외울 때 훨씬 더 부드럽게 되면서 그냥 외웠던 것이 여기 있던 내용들이 여기서 막 연결돼서 머리에서 연산이 되어지면 문제가 보이기 시작을 할 거다라는 거 잊지 않도록 해주실까요? 필기해 주십시오.